처음이라서 좀 많이 떨리기도 하고 아, 오늘 잘할지 모르겠네요. 제가 하면서 기침을 계속 할 수 있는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요. 아, 다행스럽게도 오늘 강연 주제가 감기를 이겨내는 방법입니다. 장난이에요. 네. 웃음 포인트였습니다. 아, 괜찮으면 제가 그 메모를 좀 보면서 해도 되죠? 네. 오늘 제가 뭐 대단한 얘기를 할 건 아니니까, 아, 대학 강연을 할 때는 사람들이 막 메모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전혀 그럴 필요 없습니다. 네. 아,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거창하게 준비해 주셨듯이, 저는 노래를 만들고 랩을 하고, 아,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라는 회사에서 프로듀서라는 직책으로 매일 밤샘 작업을 하며, 아, 기회가 될 땐 책도 내고, 그리고 지금은 심야 라디오 디제이를 아, 맡고 있는데요. 음, 사실 요즘은 그냥 하루 아빠 타블로입니다.